안녕하세요. 청년회에서 교제 중인 성도입니다. 청년회 부서 또는 봉사부서에서 임원으로 계신 분에게 가끔 연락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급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도 이성인 분이 전화를 주셔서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단체 카톡방에 물어보거나 답을 원하신다면 개인적인 카톡을 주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굳이 전화를 주시는 것이 부담스럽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남녀 질세 부동석이란 말이 있고 대학생 때 이성 간 연락에 대해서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말씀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제 마음이 불편하지만 열심히 하시는 분에게 안 좋은 말을 하기 어렵고 임원이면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성이라 괜히 제가 이상하게 느끼는 걸까 싶기도 합니다. 단둘이 차에 타는 것도 아니고 단지 전화일 뿐인데 너무 예민한, 예민한 것인가 싶기도 합니다. 이성인 임원분이 전화 주시는 것에 대해 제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답은 간단하죠. 예, 이제 부서에서 임원으로 계신 분이 어, 다른 방법이 아니라 직접 전화를 이렇게 준다. 이제 그랬을 때 부담스럽다. 남자 칠세 부동석이란 말도 있는데 칠세가 넘어서 <laughs> 지금 나이 꽤 들었는데 이거 좀 <clears throat> 어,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한 것이 아니냐 이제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렇게 조심해야 된다는 마음을 확실히 갖는 게 틀림없이 맞는 거예요. 이것이 좀 찾아봅시다. 고린도서 한번 보세요. 고린도서 십일 장, 십일 장 여기 구 절 보겠습니다. 또 내가 너희에게서 용도가 부족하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함은 마케도니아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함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거니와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다고 말씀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대할 때 굉장히 조심했습니다. 왜? 육신적인 모습이 많은 교회니까 특별히 여기에 조심하였거니와 또 조심하리라. 신앙생활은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계속적으로 조심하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항상 조심하고 매번 매번 계속 조심하는 것이 잘하는 거예요.
여기 그런데 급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도 이성인 분이 전화 주셔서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단체 카톡방에 물어보거나 답을 원하신다면 개인적인 카톡을 주셔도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굳이 전화를 주시는 것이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질문하는 분은 결혼 안 하신 분 같고 또 이제 전화하시는 분도 결혼 안 하신 분 같아요. 왜? 결혼하신 분이 전화하면 부담될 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평, 생각해 보세요. 평상시에 참 대화도 하고 싶고 마음에 드는, 드는 상대인데 임원 되신 분이 또르릉 전화가 왔다. 그러면 어때요? <laughs> 이런 질문 안 했을 수도 있는데 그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전화하면 편안하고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혹 전화하면 혹시 이렇게 해서 엮일까 봐 자꾸 전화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당황하고 스럽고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어떤 수도사 한 사람이 탁 이제 버스를 탔는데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버스가 싱싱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버스가 이제 이렇게 고, 이제 커브 틀 때 사람이 샥 쏠리면서 이제 좀 못생긴 여자분이 딱 부딪히니까 주여 저를 시험하시나이까. 좀 마음에 드는 여자분이 또 샥 이쪽에 부딪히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주여 뜻대로 하소서. 방금 주여 나를 시험하시나이까. 또 금방 마음 바뀌어서 주의 뜻대로 하소서. 사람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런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제일 좋은 길은 뭡니까? 빨리 짝을 만나서 빨리 결혼하면 이런 문제 안 생겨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이게 내가 너무 예민한 게 아니냐. 단지 전화하는 것 뿐인데 이성 간의 문제는 일단은 예민해야 되고 조심해야 됩니다. 성경에 성령을 소멸치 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성인 임원분이 전화해 주시는 것에 대해 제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자, 공적인, 공적인 통화 이상으로 그게 감정 같은 게 섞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자매들은 대체로 자매에게 전화하고 형제들은 형제에게 전화하고 부득이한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은 가능하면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공적인 것이라 할지라도 자매들은 자매들끼리, 형제는 형제들끼리 전화하고 이렇게 하고 할 때 카톡이 왔다 갔다 하더라도 그게 감정이 절대 섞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그게 지혜로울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하기를 구원받은 형제자매들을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은 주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게 될 수 있습니다. 왜? 구원받은 사람 속에 주의 영이 들어와 계시잖아요. 그래서 형제들을, 자매들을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은 주님께 죄를 짓는 게 될 수 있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에게도 우리가 조심해야 되지만은 성도들 사이에서는 특별히 조심해야 되거든요. 성경 찾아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한번 보세요. 팔 장 십이 절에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이니라. 성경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은 여기 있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형제 자매들이 병들었을 때 심방을 하는 것이 주님께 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배고플 때 먹이고 목마를 때 마시고 이 모든 것이 주님께 직접 하는 것이라는 것처럼 우리가 형제 자매들에게 선을 행하는 것도 주님께 하는 것이 되고 마음을 다치게 하는 것도 주님께, 주님 마음을 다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조심하는 것이 그게 지혜로운 겁니다. 그죠?